어, 앞으로 호명, 호명하시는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완근 제주시장님, 박태상 산수이동 주민자치회장님, 방소영 산수이동장님, 강두웅 건입동 주민자치위원회장님, 김미성 건입동장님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산수이동 주민자치회는 이천사 년부터 건입동 주민자치위원회와 자매결연을 맺고 매년 산지천 축제와 호랑꼬등의 마을 축제 참여로 상호 교류회장을 마련하며 자매동 간의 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산수이동 주민자치 회원 삼십 명과 건입동 주민자치위원회 위원 삼십 명이 자발적으로 각각 삼백만 원씩 상호 기부를 통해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